어, 그것도 세 개나 합격하니까 뭔가 좀 기분이 이상했고 특히 안녕하세요. 저는 어, 이번에 신한, 서경, 동덕 삼관왕한 이십오 학번 김민주입니다. 어, 합격할 거라는 거는 예상을 못했는데 어, 그것도 세 개나 합격하니까 뭔가 기분이 이상했고 특히나 동덕여대에 붙어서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. 동- 긴장을 하지 않았는데요. 그냥 교수님들 한번 볼 사람이다 라고 <laughs> 생각을 하고 그냥 어, 어, 어떤 끼도 다 보여주고 하다 보니까 저는 저희 엄마랑 어, 입시학원을 알아보다가 바로 네이버에 모델 입시 전문 학원이라고 쳐봤을 때 그, 그린 모델이 가장 먼저 나와서 합격률도 구십구 퍼센트라고 했기 때문에 그만큼 믿음도 갖고 신뢰도가 되게 높았던 상태로 상담을 받았었는데 늦게 들어왔음에도 가능성이 있다고 말씀을 해주셔서 어, 바로 배웠던 것 같습니다. 에이전시 아카데미를 한번 다녔던 경험이 있었는데요. 그때는 아무래도 막 되게 규모도 크고 학생 수도 많다 보니까 어, 입시로 배우기에는 좀 부족하지 않나 싶어서 배운 후에 수강을 한 후에 따로 그린 모델에 들어왔, 들어오게 된 거였는데 일단 여기 들어오게 되면 일 대일 맞춤 수업이기 때문에 그 점이 가장 좋고 어, 개인 지도를 해주셔서 되게 자기소개나 특기 하나부터 열까지 다 어, 도움을 받을 수 있어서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선생님들이 어, 되게 좋았는데 그만큼 이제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이 선생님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만큼 저희 어, 맞춤으로 수업을 해주실 때 어, 되게 따뜻하게 대해주셔서 저는 너무 다른 학원들에 비해서 좀 더 정이 갔던 것 같습니다. 어, 제가 동덕 실기를 볼 때 제가 특기를 하다가 중간에 끊겼었는데요. 어, 그때 사실 속으로는 굉장히 <laughs> 당황하고 긴장도 많이 했었는데 어, 그런 모습을 내색하지 않고 절대 긴장한 티 내지 말고 목소리 무조건 크게 하면 교수님들이 되게 자신감 있게 보고 점수를 좀 더 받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어, 저도 합격을 했기 때문에 다들 합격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그린모델 화이팅!